먹고 살겠다고 한 푼이라도 더 벌겠다며 새벽 배달을 끝내고 들어온 아들의 손등엔 상처가 가득했습니다. 며칠 뒤 며느리 손에는 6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사는 62세 심영숙입니다. 아들과 며느리는 결혼한 지 4년 됐고 얼마 전 임신 소식을 전해 왔습니다. 아들은 카페를 운영했지만 요즘 자영업자들이 모두 힘든 것 같이 아들의 카페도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며 새벽 배송 일을 하며 겨우 버텨내고 있습니다. 아들 손에 난 굳은 살을 볼 때마다 마음이 미어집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밝게 웃으며 나타났습니다.
어머님, 이거 새로 산 가방이에요. 면세점에서 한정판으로 사왔어요.
저는 말을 잃었습니다. 아들은 배달 가느라 한숨도 못 잤다는데 며느리는 한정판 명품 가방이라니. 지금 돈 많지 않잖아. 제가 조심스레 말하자 며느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.
저희가 돈이 어디 있어요, 어머니. 앞으로 제가 잘 벌어서 갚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
다음 날 며느리가 친정집에 다녀온 후 카드가 고지서가 도착했습니다. 600만 원. 아들은 그것도 모르고
엄마, 이번 달 배달 건수가 줄었어요. 더 뛰어야 해요.
라고 말하며 다시 새벽으로 향했죠. 저는 결국 며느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. 너희들 집에 대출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게 맞는 거니? 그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.
어머니 인생 한 번뿐인데 행복하게 살아야죠.
그 말에서 책임이라는 단어는 없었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이 퇴근 후 거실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.
엄마, 나 정말 자신이 없어요. 내가 벌면 뭐합니까? 저 사람은 쓰기만 해요.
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. 저는 며느리를 불러 말했습니다. 너희가 성인이지만 아들이 무너지는 건 못 본다. 며느리는 처음으로 얼굴이 굳었습니다.
저보고 어쩌라고요?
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. 아기가 태어날 집이라면 적어도 지킬 돈과 쓸 돈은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 것 아니니? 멍해진 며느리에게 아들도 조용히 말했습니다.
우리 당분간 각자 카드를 쓰자. 책임은 각자가 져야 하니까.
지금 두 사람은 가계부를 함께 쓰기 시작했습니다. 며느리는 카드값을 보고 처음으로 말했답니다.
제가 너무 가볍게 생각했네요.
부부의 경제는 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 부부간의 문제여도 조금이라도 벌어진 틈은 결국 부모에게까지 그 무게가 닿습니다. 걱정하는 게 간섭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살아본 사람이 알기 때문에 하는 말일 때가 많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.